용감한 시민상.
알아. 다락방에서 이런 걸 발견했는데 이게 뭐야?
어?
용감한 시민상?
그게 거기 있었구나.
이야, 알아. 저 상은 어떻게 받게 된 거야?
어? <laughs> 그게 말이야. 처음 편의점에 출근한 날이었지.
자네가 오늘 새로 들어온 점원인가? 열심히 해야 한다. 지켜볼 거야.
어? 아, 어서 오세요.
손들어!
아!
가지고 있는 돈 다 내놔!
아, 첫 손님이 도둑!
빨리빨리 움직여!
아, 잠시만요.
이 녀석 허튼 짓 하지 마!
제가 오늘 첫 출근이라.
뭐? 아, 운도 없지. 이봐, 아직 멀었어?
최선을 다하고 있어요. 정말 왜 이러지? 어? 그래, 이거다. 잠시만요. 수리점에 전화해 볼게요.
너 경찰에 연락하면 혼난다.
아, 여보세요?
지금은 상담원의 통화량이 많아 자동 응답 서비스로 전환됩니다. 기기 오류는 1번, 영수증 이상 증상은 2번을 눌러주세요.
뭐야, 다 포함되는 것 같은데.
입력 시간이 초과되었습니다. 더 빠른 상담을 원하시면 기기 번호 6자리를 눌러주세요.
에이.
야, 아직 멀었어?
잘못 누르셨습니다.
으아!
상담을 계속 원하실 경우 기기 번호 6자리를 눌러주세요.
야, 내 말 안 들리냐?
고객님, 잘못 누르셨습니다.
아, 저기.
나 신경 안 쓰냐? 이 녀석, 빨리 돈 안 내놔!
어?
고객님, 고객님,
아, 네, 저기.
잘못 누르셨습니다. 잘못 누르셨습니다. 다시 확인하시고 걸어주세요.
마지막 경고다. 돈 내놔!
너 오늘 잘못 걸렸어!
<laughs>